재우야, 형아, 초등학교 졸업 축하해.
형아, 졸업 축하해.
형아 보고.
형아, 이강이 만나서 좋겠네.
응, 만난 게 아니고 인터뷰한 걸 본 거지. 재우야, 형아 보고 축하해.
형아 보고, 아니, 형아 보고 축하해.
응.
어? 아, 사랑해. 아, 사랑해.
귀여워. 윤지야, 너는 방에 들어가서 자야지. 그러면 얼굴 숨 못 쉬잖아, 애기. 팔 있는 데까지만. 응. 음. 윤지야, 재우 오빠 힘들어.
엄마, 아나, 찌찌.
응. 아이고. 진짜. 재우 화이팅!
화이팅!
아유, 윤지 보고 싶어서 어떡해, 우리 재우. 그지? 맨날 맨날, 재우 맨날 맨날 영상통화하자.
곱하면서 이거 그리고 이거 웃기는 나 밥을 안 보여. 거꾸로 보여. 야, 돼? 아, 윤세야. 야, 이거 아, 봐봐. 아니, 재우 바뀌었나? 아, 재우 안 재우.
너 찍어주세요.
잘 갔다 와, 얘들아.
예, 얘들아, 지금 재호 엄마가 유튜브 찍어준대.
<laughs> 잘 갔다 와, 얘들아.
오케이, 우리도 유튜브에 나온다.
<laughs>
됐다.
야야야, 안전벨트 꽉 매. 꽉 매. 나 오늘 나도.
재호.
시원아, 시원아 일로 와봐.
정계훈이랑 갔다가 박정희도 올 거야.
사진 찍고 2학년 사진 사진 찍게 일로 와봐.
야, 정우재!
야, 우재야. 자, 호건이 이거 마스크 조금 내리고 얼굴이 보여야 되니까.
이거 마스크 아닌데.
그래, 알았어, 알았어.
엄마.
나중에 보고 나중에.